어, 안녕하세요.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피트니스 오일공 대표 김정민입니다. 어, 제가 어, 지난 이제 유월 달부터 어, 다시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면서 어, 어떤 행위나 어떤 동작, 어, 느낌에 급급한 어떤 일차원적인 트레이닝이 아닌 어, 과학적인 이론에 기반을 둔 어, 효율적인 목표 근육만을 사용하는 어, 운동 기술과 노하우에 대한 어, 영상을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일전에 제가 이제 얘기를 했듯이 어, 좀 더 이제 효율적인 어떤 전문적인 워크아웃 세미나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유료로 어, 진행이 될 것이고요. 그에 앞서서 어, 과학적인 어떤 몸 만들기에 대해서 잘못된 이해라든지 어, 목표 근육을 사용하는 이제 기술과 노하우에 대한 어떤 설명회를 어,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이번 어, 세미나의 어, 주된 목적, 특히 이제 또 설명회 같은 경우도 어, 처음부터 이제 운동을 시작하는 어떤 그런 어떤 설명이나 어, 지도 부분이 아닌 어, 운동을 실질적으로 우리가 해보고 또는 어, 선수나 또는 이제 트레이너 생활을 하고 계시지만 어, 자신의 어떤 몸이 성장을 함에 있어서 또 정체기가 오신 분들 또는 이제 피티를 받아보셨는데 어, 뭐 등 운동을 했는데 등의 느낌이 안 오고 등이 운동이 안 되고 엉뚱하게 이제 팔이라든지 어, 특정 근육을 쓰지 못하는 어떤 그런 경험을 했던 어, 좀 더 효율적인 어떤 변화를 위한 어, 진보적인 어떤 트레이닝을 어, 한번 경험해 보시기 위해서 또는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어떤 배움에 대한 열의라든지 어, 깨우침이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어, 참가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운동 자세라든지 등 운동, 이 운동은 어떻게 하는 겁니다. 이 운동은 어떻게 하는 겁니다. 자, 그거는 누구나 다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영상이나 어, 서적 등을 통해서도 우리가 쉽게 접할 수가 있죠. 하지만은 가장 근본적인 어, 등 운동을, 등 근육을 하는 기술에 대해서, 노하우에 대해서 그게 이제 주된 어, 세미나의 주된 이제 요지가 될 것이고요. 어, 이제 유료로 진행되는 세미나의 경우에는 어, 부위별로 어, 몇 주에 걸쳐서 한 부위, 그리고 또 그 부위에 해당하는 운동별로 또 이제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 전반적인 모든 것에 대한 어떤 설명, 그리고 또 참가해 주시는, 어, 또 참가자 분들께서, 어, 또 다수결로 이제 또 정해 주신 어떤 특정 부위가 있다면은 그 부위에 대해서 또 전문 기술에 대해서 또 한번, 어, 설명하고 또 체험을 할 수 있는 어떤 또 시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참가 신청 방법은, 어, 본 유튜브 동영상 밑에 이제 설명 본문 부분에 보시면은, 어, 네이버 블로그, 어, 링크를 제가 하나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 블로그로 넘어가지고요. 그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그 페이지에 있는, 어, 설명 부분을 자세히 또 한번 읽어주시고요. 어, 참고하시고 그 밑부분에, 어, 비밀 댓글로, 어, 참가자 성함과 나이 그리고 성별 그리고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어, 참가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어, 설명회, 어, 세미나에 대한 워크아웃 세미나에 대한 어떤 설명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그리고, 어, 이제 복장은 편안한 복장으로, 어, 그리고 현재 이제 저희 스튜디오에는, 어, 정해진 주차 구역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네이버 이제 지도라든지 약도를 참고하셔서, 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정은, 어, 팔월 이십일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팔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에 걸쳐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어, 중간에 약간 이제 또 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찾아주시는 분들, 어, 열정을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어, 뭔가 습득을 하고 제 영상을 보시고, 아, 뭔가 이 배워야 되는 뭔가가 있구나, 어, 깨우치신 분들, 어, 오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뭐 좀 이제 위심이 가든지 뭐 그런 분들, 어, 그런 분들은 원래 운동 본인이 하던 방법이 있으면 그냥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시고 뭔가를 이제 알아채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은 오시면은, 어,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약도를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일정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 링크가 걸리는, 어, 블로그의 게시물을 이제 보시고, 어, 그 양식에 맞게끔 또 작성이 돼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시고, 어, 또 비밀 댓글로 또 공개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또 정보의 유출 또 위험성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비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고요. 비밀 댓글 같은 경우는, 어, 아마, 어, 네이버에 가입이 돼 있어야 될 겁니다. 어, 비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 몸 만들기, 어, 요즘 이제 너 보면은, 어, 너무 단순하게 돼 있죠. 방송이라든지 어떤 흥미 위주 어떤 트레이닝, 어, 그럼으로써 어떤 전문성이 떨어지게 되고, 어, 진정한 어떤 퍼스널 트레이닝이라든지 웨이트 트레이닝의 어떤 과학성, 어, 말로만 과학적이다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어, 그런 어떤 전문 기술을 습득을 하면서 또 그로 인해서 이런 계기를 통해서, 어, 저뿐만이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에는, 어, 저 이상의 어떤 실력을 가진 트레이너분들 분명히 계세요. 그리고 지금도 현역으로 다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자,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은 그분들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고 그럼으로써 어떤 세상에 알려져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만 또 어떤 퍼스널 트레이닝이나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수준이 정해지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좀 더, 어, 체계적으로 그리고 열심히 또 저의, 어, 본분을 지키면서 또 여러분들께, 어, 좋은 내용으로, 어, 설명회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진행되는, 어, 유료 세미나 등, 어, 확실한 어떤 트레이닝 습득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피트니스 오백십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